Hey bro, shut your hey. fucking gay voice. Hey. hey, shut your fucking voice bro. Shut the we fuck up, bro. Ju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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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should, you should, you, should, you should. Just don't say, don't say sorry, okay? you got me. Just say sorry. I did You fuck. We just. Bro, shut the, just, the fuck up, okay? Oh. shut your fucking <laughs> gay eyes. Just you. Very good. I'm very 하 o x i c What's wrong? What's wrong? What's wrong? What's wrong? What's w r 나 n 어 What's wrong? What's wrong? w h a 하 s w r o n 하 What's w 기어 위 씨, 오늘 i 미션 실패하겠습니다 시 i s h i Kyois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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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 y o 아니 하나 더 있, 있었네? 오우! 피크 피크 피크! 총 들어 이자 씨가. 그렇지 아이고... 감사합니다 도대체 어디가 귀웠던 거지? 한번 소리라도 질러드리면 되나요? 거자가다 나 준수 또아 이씨 이걸 세면 어떻게 아 이거 점프 사운드 세 가지고 보잖아 진짜 왔다 fuck 아니야, 소바, 야 너가 잘못했어. 이거, 는내 너가 잘못한 거야. Hey bro. Shut your fucking gay wife. 에이, hey. hey, shut your fucking we gay wife. s t u t you s h u l d you should, you should, you should, you should, you should, you should, you s h you should, you s h y s o u l you s h you s l u s h o u l o s h y s o u l you h o u l d h o u you s u s h d y s h o u l h o u l l l I'm, go, I'm trying to cross here. You are here. You are blocking my way. You cannot see the truth. You think you are right, but you are wrong. Shut up. s h u k up. Just your fucking game. I just you. I your fucking game. <laughs> I I what? 어떻게 아, 지들끼리 싸우는 거야? 미미지. 학생들. 이러면 나는 킬복을 할 수밖에 없어. 아군이 아. 한명 남았습니다. 잘해드렸어. 잘해드렸어. 나이트

다시 한번 요번에 진짜 안탐 파시아파드 슈퍼시아몬드. 슈퍼시아몬드. 시아몬드슈퍼아몬아나이거퍼시아몬드슈아몬드 슈퍼시아몬드. 슈퍼아드아 Please say your game okay my what u s e a i g english 자 <laughs> 아, 여러분들 이게 레전드 구간 초입입니다. 평 어, 얘는 뭐? 소너 잘못 이 맞아 내가 붙게. 재정전 저기다. 무결점 플레이. 아유, 레디 굿 잡아. 네 벌... 아, 스토어, 나, 소리, 아, 블라우디 앤 블라우디 앤 블라우디 앤 블라우디 푸시라우링크 블라우디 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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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still will report you. Now you know how to say sorry. Wow, good job, Taba. I know I'm right. I think if I. Okay. You can't talk with m t h a t s What are you doing? I said, do more u n y 남 어, 아, 갑자기 또 평화로우니까 근데 재미가 없는데. 한번더 싸워 주면 되나? 장 전투. 아, 갑자기 게임이 너무 밋밋한데 아무래도 너무 다르고. 몰라 길 막았지 안 막았지. 아 근데 오늘 뭐 씨, 발로한테 빅 뉴스들이 좀 많던데 이따가 한판 하고 나서 좀 봐야겠다. 설치 완 이거나 먹어라. 오. 오... 아, 죄송해요. 마우스, 마우스를 바꿔가지고 에이 이상함... 아, 마우스를 바꿔가지고 이게 어쩔 수없다이 <laughs> 캐릭터 보고... 진짜... 아, 저봤근데 진짜... 이거 밸런스 패치 운영자 상대로 내온 슬라이딩 바꾸고 그냥 원태 때려보리고 맛이 어때? 이러면서... 이으로한번좀 때려보고 싶다... 슬라이딩이...

어디어디 갔을까? 타이프를 설치했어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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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데 아, 아, 지린 아, 아, 맞 아, 야겠다 아, 우리 근데 크킹 좀 길게 나가야지 내가 좀 편하게 나가. 나니까 우리 로란트는 진짜 그 잘못 만든 거 인정하자. 캐릭터 잘못 만들었습니다. 머리 숙여서 사과드립니다. 한번 독일다 박아야 돼. 캠브레이를 okay, 어, 와, 와. 야, 근데 이거 솔직히, 야, 어떻게 깨? 와, 와 와이트롤? <laughs> 와이트롤이 이 자식아. 뭐, 와이트롤이지? <laughs> 아니, 근데 못 깨. 왜냐면, 아니, 상승기류랑 내용, 저거 저지로 아, 앞에 슬라이딩 가면 앞에 있는 거다죽는단 말이야. 와이트롤이라 했으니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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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안 써줘. 아, 나는 완전 썩 쫑생이라서 나한테 와이트롤 했던 넘은 절대 안 쏟. 저지가 확실히 좋습니다. 아이 야, 저도 한번 할까요? 마이크 키고 와이트롤, 이 하드 와이트롤. 오글이, 오글이, 오글이. 이제 내 차례야. 오 너도 해. 오글이, 오글이. 그렇지. 아 우리 퀴즈이 그냥 씨. 너 최고점수 어디야? 너 트래커 지지 끝나자마자 최고점수 한번 확인한다. 불따기면 넌 진짜 디지기 첫마디 준비해 그냥. 한 시즌 700점 아이디 두 개가 우수. 아, 터터터. 이제 비맨 이제 비맨 한명 남았습니다. p 이 y c h 이 c Psychic. p s y c h 는 c Psychic. p s y c h 가 c Psychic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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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s y c h 미 c 미 s 미 c h i c p s y c h 가 c Psychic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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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이 y c h 이 공포가 나를 여기까지 데려왔어 진짜 공포긴 하다 화면 보니까 요번 시즌 최고 점수가 600점 기질래 진짜? 전 시즌은 330판 했는데 260점 요번 시즌은 내가 볼땐 운이 좋아서 레전드 갔다고 하면 안되겠죠? 하하하하 <laughs>